문경시가 십오 년간 계속되던 토석채취 허가 기간이 끝나자 인근 지역에 또다시 십 년간 토석채취 허가를 내줬습니다.
네, 신규 채취 허가를 강력하게 반대했던 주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현장을 조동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문경시 산북면 이곡리 일대에서 토석, 즉 골재를 채취하는 공사장입니다. 온 산은 암벽을 드러낸 채 벌거숭이가 됐고 면적은 팔만 삼천 제곱미터, 이만 오천 평이 넘습니다. 이곳에 토석 채취 허가가 난 것은 지난 이천사 년 이 차 허가를 받으면서 십오 년간 계속됐습니다. 직선거리로 사백 미터 떨어진 산북면 이곡리 마을 주민들의 피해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.
먼지가 뭐, 뭐, 불난 것처럼 그렇게 많이 올라와요. 그리고 또 뭐, 발파도 참 심하고.
그렇지, 그 길가에 밭이 있는데 거기에 배추를 해놓는데 돌산 바로 그 조금 밑에라 그래 놓은 게 그거 먼지가 얼마나 나요. 그걸 아들 쎄가지고 하면 십오 년을 먹였으니까 이제는 좀 그만 먹여야 안 되겠어요.
올해로 채취가 끝날 줄 알았던 주민들은 다시 앞으로 십 년간 오만 구천 제곱미터, 만 팔천 평의 채취 허가가 나가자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. 문경시는 사전 환경영향평가와 주민 의견 수렴 등 모든 합법적인 절차를 밟았고 소음과 분진, 진동 등 규정 항목에서 불허가 사유가 없어 허가를 내줬다고 밝혔습니다.
일부 민원이 야기되는 사항에 대해서는 불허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시에서는 토석 채취 허가를 하여 주었습니다.
법적인 문제가 없는 민원이라고 하지만 주민들의 피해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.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고 청정 환경을 지키려는 문경시와 업체의 노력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.